일월 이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입니다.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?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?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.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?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? 외식하는 자여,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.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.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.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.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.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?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.
아멘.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택하여 부르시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하나님의 새 나라, 주님의 새로운 나라의 제자들, 새로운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인지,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쭉 설교를 해 주십니다. 오늘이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. 삼십구 절에 보면 비유로 또 설교를 이어가셨습니다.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인가 그러면서 제자가 선생을 쫓아가듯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, 주님의 제자들은 선생된 주님을 잘 본받고 따르고 배우는 사람들, 그런 삶 살아가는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.
또 사십일 절 이하에 쭉 보면 주님의 제자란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어떤 사람인가, 자신을 먼저 살피고 다른 사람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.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제자는 항상 자기 자신을 먼저 살필 줄 아는 사람, 다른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신을 살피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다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. 또 사십삼 절, 사십사 절, 사십오 절 보면 주님의 제자란 하나님의 백성들이란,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또 어떤 사람인가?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자연스러운 이치같이 주님의 제자들은 그 마음에 좋은 것을 품어서 입술로 선한 것, 좋은 것을 이야기하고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다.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. 그러면서 이제 사십육 절 이하에 결론적으로 주시는 그런 말씀이 있죠. 설교를 다 마무리하고 이 주님의 제자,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어떤 삶을 사는 사람들인지 어떤 자들인지를 쭉 말씀해 주시면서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을 주고 계세요. 어, 나를 향해서 주여 주여 어, 부른다고 어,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을, 내가 전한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야 아, 그 사람이 무너지지 않는 인생 될 것이다. 비유로 이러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, 이 결론의 말씀을 우리가 표면적으로만 자칫 오해하면 어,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. 아, 그렇구나. 우리가 앞에 쭉 주님의 설교를 들었잖아요. 원수를 사랑해야 되고, 속옷 달라면 겉옷을 줘야 되고, 또 악한 자에게도 우리가 베풀어 자비를 베풀어야 되고, 뭐 이런 말씀 쭉 해주셨어요. 결론의 말씀이 뭐냐면 이 말을 행하지 않으면 결국은 무너지는 인생이 된다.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. 그러면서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런 뭐예요? 우리가 그럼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과 무슨 차이 있어요? 이 주신 말씀을 다 행해야만 구원받는다. 그렇게 표면적으로 오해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런 말씀은 아니죠. 우리가 깊이 들여다보면 주님이 주신 이런 모든 말씀, 행함이 중요하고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받고 순종하는 것, 그 분명히 중요한 사실이에요. 그러나 이 말씀이 내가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 행, 나의 행함으로 내 인생이 구원받고 세워지고 무너지지 않는다. 그런 말씀은 아닌 줄을 우리가 이해해야 될 줄 압니다. 어, 요 똑같은 설교의 말씀을 마태복음에는 조금 더 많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죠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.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어요. 똑같은 말씀이에요. 표현만 다르지요. 여러분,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? 주여 주여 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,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, 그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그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이 결론적으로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, 그게 뭐냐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구원을 받습니다. 천국에 들어갑니다. 내 아버지의 뜻에 가장 궁극적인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뭐예요? 보내신 아들을 보고 믿음으로 영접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생을 얻는 것, 구원 얻게 하는 것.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날에 살리는 그런 생명을 얻는 것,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말씀하셨어요. 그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고 삶을 얻는 그런 인생이 될 것이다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가 좀 깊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쭉 보면서요, 나의 구원이 결론적으로 말하면 내가 주시는 하나님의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지키지 않으려고 합리화시키는 것이 아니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깊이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나의 구원이 이 말씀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그 행위를 가지고 나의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. 어, 이 표현적으로 보면 그 행위에 우리가 자꾸 어, 집착할 것 같은데요. 그 큰 의미는 뭐냐면 아버지의 뜻대로, 주님이 주신 말씀의 그 뜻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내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영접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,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런 삶, 거기에 우리 인생의 생명이 있고 사망이 있고 갈림길이 있다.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러므로 오늘 주시는 말씀에 볼 때에 인생을 건축해 가잖아요. 그때의 겉모습은 다 똑같아요. 누구나 보면 신앙생활 하는 것이 뭐 다 거기서 거기에요. 비슷합니다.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이 사람의 기초가 정말 반석 위에 세운 집이냐 그렇지 않느냐가 결판이 나는, 그때 보면 알 수 있어요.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온전히 기초하고 우리의 믿음이 그 믿음의 반석에 굳게 설 때에 무너지지 않는 인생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깨닫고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셔서 제자들에게 물어요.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, 뭐 이런 이런 사람이라고 합니다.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? 제자들이 멈칫거릴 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죠. 예, 주님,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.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할 때요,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또 칭찬하시고 또 감격하시고, 그리고 주님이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. 그래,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. 여러분, 교회의 반석, 교회의 기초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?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그 참된 믿음의 고백, 믿음의 영접, 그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요. 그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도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어요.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또한 각자가 교회 아닙니까? 나의 인생, 무너지지 않는 인생, 그 반석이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? 주님이 나의 그리스도시요, 나의 구주이시요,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라는 참된 믿음의 고백이 있는, 그 믿음의 고백이 반석에 든든히 서 있는, 그리고 세워져 가는 인생, 절대로 무너지지 아니하고 무슨 일이 닥쳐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든든히 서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런 귀한 인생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말씀이 이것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, 내 행위로 아, 내가 이 말씀, 내가 이만큼 지켰고 요만큼 지켰고 그것 가지고 내 인생이 서는 것 아니에요.
내 인생이 정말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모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, 주님이 내 앞에 살아계시고 나의 삶 속에 살아계신 주님 앞에서 내가 살아가느냐, 그 참된 믿음의 고백이 나의 믿음의 든든한 반석이 되어야만 내 인생이 무너지지 않는 인생 된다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렇다면 한번 그냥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. 주님이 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줄 때에 특별히 제자들을 제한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열두 제자 세웠어요. 열두 제자 가운데 무너진 인생 한 인생 있었잖아요. 가룟 유다 있었어요. 한번 그냥 생각해 보세요. 가룟 유다와 나머지 열한 제자 무슨 차이가 있어요? 뭐 주님 말씀 듣고 행하는 거 다 거기서 거기. 어떻게 보면 비슷비슷해요. 외모는 딱 같다니까요. 그런데 결정적으로 가룟 유다는 무너지는 인생 되고 말았어요. 다른 제자와 무슨 차이가 있어요? 다른 제자 베드로도 뭐 주님 뭐 배반하고 도망가고 다른 열두, 열한 제자 다 비슷비슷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열한 제자와 이 가룟 유다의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에 있어요? 요한복음에 보면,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그런 중요한 말씀하고 계세요. 가룟 유다는 주여 주여 다른 제자하고 똑같이 제자로서 주님 따라다녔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가룟 유다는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그리스도로 주요 하나님의 아들로 영접하지 않았어요. 모시지 않았어요. 요한복음 십삼 장 한번 잘 읽어보십시오. 다른 열한 제자 그 삶도 뭐 형편없고 뭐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구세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영접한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인생이에요. 가룟 유다는 반면에 한 번도 주님을 참된 구주로 영접한 적이 없어요. 결국은 무너지는 인생 되고 맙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도 이 말씀을 깊이 듣고 다시 한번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어야 될 것은 나의 의지, 결단, 나의 행위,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. 내가 참되게 믿고 고백하는 주님, 내가 살아계신 주님 앞에 살아가고 있습니다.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그리스도이십니다.
주님이 정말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까? 내가 그 음성을 따라 살기를 결단하고 소원하십니까? 참다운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 어떤 풍파가 와도 내가 그 견디는 것이 아니고 그 믿음을 고백한 그 사람을 주께서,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결국 믿음으로 인생에서 승리하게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. 자, 오늘도 주어지는 삶 속에서 그 주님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우리는 희망이 있어요. 우리는 소망이 있어요. 우리는 승리를 보장할 수 있어요. 내가 이 행위를 다 지켜 행해서가 아니에요. 어떤 일을 만나도 나에게 참된 그런 주님을 향한 분명한 신앙, 고백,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있다면 주께서 넉넉히 승리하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그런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도 주님과 승리하시는 그런 귀하고 복된 귀한 삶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